우리가 이 한 주 고난 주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조금 금식도 좀 하고 또 이제 TV나 이런 것들을 좀 줄이시고 말씀 더 보시면서 사복음서를 좀 많이 보고 복음을 더 붙잡으면서 한 주 정말 집중해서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붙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한 주 동안에 십자가는 왜 예수께서 지셨을까? 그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은혜를 주시는 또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모든 부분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신앙생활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6장, 오늘 읽은 우리 레위기의 16장은 대속죄일에 대한 부분입니다. 대속죄일. 1년에 한 번 대대적으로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날, 이스라엘의 전체의 죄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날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배우면서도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면서 나의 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들은 보았지만, 또 우리가 전체적으로 그 민족이 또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죄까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서 그것을 주님 앞에 드려드리는 대속죄의 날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죄에 민감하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싫어하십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죄들이 있잖아요. 내 생각에서 벌어지는 죄도 있고, 내 마음에서 또 내 욕심에서 하는 죄, 잘 보이지 않는 죄부터 시작해서 드러나는 죄들 있죠. 나의 악한 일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싫어하고 또 누군가를 모함하는 것들, 그것부터 시작해서 또 여러 가지 나의 인생 속에 하면 안 되는 것들, 그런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민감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는 한없이 우리 자신에게는 굉장히 소프트하게 아주 잘 넘어갑니다. 또 남에게는 좀 지나칠 정도로 굉장히 원리 원칙으로 성경의 말씀을 나한테 적용해야 될 말씀을 그에게 적용하고 살아갈 때가 되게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의 종려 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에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등장하는 죄에 민감하시다. 그래서 그 죄를 해결하게 하시려고 창세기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은 죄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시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제사로 드리는 데에 굉장히 집중하고 계셔요. 자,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런 제사를 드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가축을 가져가야 됐죠. 동물을 죽여야 됐죠. 동물을 그렇게 또 뽑아야 됐죠. 그런 과정들이 쉽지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제사를 나에게 이렇게 바치는 것에 집중하라는 것이 아니라 너의 행위에 죄가 없음에 대하여 집중하기를 원하셨는데 계속해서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똑같은 일을 저지르고 더 나아가서 더 놀랍게도 그 죄악을 넘는 모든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죄악보다도 또 그 죄악을 넘는 그런 행위를 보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야만 했을까? 아무리 이런 제사를 만들어 주시고 아무리 이러한 제사들을 이 땅에 보여주셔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셔서 예수만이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 모두의 죄를 사하시지 않으면 안 될 그 죄의 경지에 우리는 올라가 버린 거예요. 모든 인간들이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방법이 없도록 이 땅에서 어떤 제사도 우리의 죄가 해결되지 못할 정도로 우리의 죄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어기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지 않았던 거예요. 규칙이 있으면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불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성막을 세우시고 그 광야에서도 먹여주셨던 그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원하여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금송아지에게 절하고 예배했습니다. 이것이 사람이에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내 마음을 빼앗기고 사람은 내 마음대로 행하기를 원하고 주님을 믿지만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의 능력이 나의 소원을 풀어주시고 예수의 능력이 내 뜻을 이루어 달라고 생각하는 이 모든 잘못된 신앙생활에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벗어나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이 한 주를 살아가는 새 힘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한 주 주님께 집중하고 십자가에 집중하고 조금 더 이 세상의 걱정과 이 세상의 근심에서 자유하십시오.
정말 이 세상의 미래에 대한 걱정과 이 세상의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가정과 산업의 걱정에서 벗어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십자가에 집중하고 예수가 나를 위하여 오셨다는 이 놀라운 복음에 집중하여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에서 해결받고 더 나아가 이 한 주 동안에는 여러분들의 걱정과 근심이 여러분들을 덮지 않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오신 이 한 주 동안 우리는 이제 새벽 기도하는 겁니다. 이거는 나와도 되냐 안 나와도 되냐 이런 수준의 새벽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달리셨는데 우리가 이거 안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학교고 뭐고 다 필요 없어. 하여간 저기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하루 종일 자는 그런 날들이 되길 바래요. 예. 대속죄일은 7월 10일이었어요. 7월 10일이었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대제사장이 온 백성을 대표로 성막 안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려요. 그리고 백성들은 그 성막 안, 밖에서 다 기다리는 겁니다. 아론이 살아서 나오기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숫양을 번제물로 바치고 또 자신의 죄를 위하여서 수송아지를 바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은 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랑 비슷하니까 잘 이해를 하겠는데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 나옵니다. 두 염소에 대한 부분이 나와요. 자, 6절부터 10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론은 자신을 속하는 속죄 제물로 수소를 바쳐 자기와 자기 집안의 죄를 속하여야 한다. 또한 그는 숫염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회막 어귀에 주 앞에 세워놓고 그 숫염소 두 마리를 놓고서 제비를 뽑아서 주에게 바칠 염소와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를 결정하여야 한다. 아론은 주의 몫으로 뽑힌 숫염소를 끌어다가 속죄 제물로 바치고 아사셀의 몫으로 뽑힌 숫염소는 산채로 주 앞에 세워두었다가 속죄 제물을 삼아 빈들에 있는 아사셀에게 보내야 한다. 이렇게 나와요. 두 염소를 이제 가지고 와요. 그 두 염소 중에 하나를 제비 뽑아서 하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요. 피를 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하나는 이게 아세셀인데, 이 아세셀이라는 뜻이 뭐냐면 보내어진 염소다. 이제 보낼 염소다 이런 뜻과 끊어진 땅을 의미합니다. 끊어진 땅, 파멸. 죄의 결말은 파멸이다. 죄의 결말은 뭐라고요? 파멸이다. 파멸. 그래서 이 염소를 광야에 데려가요. 광야에 데려가서 광야에다 두고 그 사람은 와요. 그러면 염소는 광야를 헤매다가 죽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을 했을까?
하나님께 죄를 짓는 자는 광야에 홀로 선 파멸의 길을 걷는 자와 같다는 겁니다. 이 염소에게 이스라엘의 죄를 다 전가하고 광야로 데려가는 것은 우리의 죄가 해결받지 못하면 광야에서 헤매는 염소와 같은 거예요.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분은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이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다 같은 죄인이니까. 그런데 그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걸 우리가 욤키포르라고 하는데 속죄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욤키포르이 크리스마스보다도 훨씬 더 큰 축제예요. 명절이에요. 그래서 이때 그 미국에서는 유대인들 학교에서는 학교도 안 가고 아주 이날을 즐기는데 사실은 이날은 즐기는 날이 아니고 속죄일이에요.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것, 죄를 덮어주신다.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는 날. 돌아올 수 없는 파멸의 길을 걸어야 됐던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신다. 파멸의 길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 그래서 희생양, 희생양, 예수는 우리의 희생이 되어 주신 것이죠. 나의 죄에 내 손이 박혀야 되는 그곳에 예수님의 손이 박히게 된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19장 말씀 시작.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해면을 그 신포도주에 듬뿍 적셔서 우슬초에 꿰어 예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서 다 이뤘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다 이루신, 모든 값을 다 치르신, 다 이루었다. 모든 값을 다 치루었다. 나의 죄를 비롯하여 우리 모두의 죄, 여러분과 저의 모두의 죄를 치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무너지는 죄악 속에 깨끗게 하시는 여호와의 손, 예수 그리스도의 손 등장해요. 우리는 그 손을 못 박아 버립니다. 종려주일은 오늘 우리는 우리의 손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내가 죽고 주님이 사시는 날, 내가 죽고 주님이 사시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완벽한 희생양 예수 그리스도. 완벽한 희생을 통하여 주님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완벽한 제사가 되셨고, 그 완벽한 제사를 통하여 우리는 천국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도 주님의 피와 주님의 살을 내 입에 대어 주님과 연합되는 것, 하나가 되는 것. 오늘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도 우리 성찬식 다 같이 할 건데 예수님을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믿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 참여할 때 주님의 살을 상징하는 빵을 내 입에 넣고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즙을 내 입에 넣을 때 주님과 연합되는 것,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 여러분의 인생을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은 주인이시다. 그것을 오늘 다시 한번 붙잡는 거예요. 예수님이 완벽한 희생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제가 이제 제자 훈련을 하거나 성경 공부를 하거나 이제 여러분들과 훈련을 하다 보면 이제 가끔 이런 질문이 나와요. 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희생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정말 포기하는 것도 많고, 와, 정말 목사님 모르셔서 그런데 사업하면서 뭐 이렇고 저렇고 희생하는 게 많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여러분들의 입술 속에 정말로 십자가를 묵상한다면 여러분들의 입술에 희생을 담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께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지신 십자가를 고민한다면 어떻게 우리의 입술에서 희생이라는 단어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맞아요. 물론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을 믿기에 희생하고 주님을 믿기에 이 세상 사람보다 그렇게 안 사는 것들은 있겠지만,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을 때마다, 주님의 행하심을 붙잡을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붙잡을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위하여 하신 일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는 도저히 내가 주님 앞에서 희생하고 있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죠. 내가 왜 예수 믿는 게 힘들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가 이렇다 저렇다 뭐 어렵다 힘들다라는 말을 왜 할까? 십자가에 대한 고민과 십자가에 대한 묵상과 십자가에 대한 내 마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내가 십자가를 향할 때 나의 태도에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완벽한 희생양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주님 앞에 아깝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이 한 주 동안 우리가 고난 주간을 지나며 부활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참 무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부활의 또 기쁨을 우리가 다음 주일날 누릴 것입니다. 부활의 즐거움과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누릴 것입니다. 그 부활을 향해서 한 주를 살아가십시오. 고난을 묵상하며 사복음을 묵상하며 부활을 향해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부활의 가장 큰 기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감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준비하여 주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너의 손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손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나의 손을 주님의 손과 포개고 나의 발을 주님의 발과 포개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나타나는 그러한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흠없는 예수의 제사를 통하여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누구의 도움 없이도 하나님 앞에 1대1로 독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역사를 통하여 그 놀라운 희생양을 통해서. 그러나 예수 없이 사는 것은 광야에서 헤매는 염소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손을 붙잡지 아니하면 혼자 헤매는 광야의 염소와 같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길을 찾을 수 없는 광야에서 헤매는 염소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터 놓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헤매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말씀 시작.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의 영원한 하나님 오른쪽에 앉으 영원히 유효한 제사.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속에 십자가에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행하신 역사는 절대로 다시 번복되지 않아도 되는 완벽한 제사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짓누르고 있는 아픔들이 있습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이 정말 해결 안 되는 걱정들이 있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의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스토리를 여러분들이 붙잡으면 여러분, 절대로 더 이상 이 땅의 것으로 짓눌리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하고, 더 이상 광야에서 헤매는 염소와 같은 인생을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냥 놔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가 너무나 커서 더 이상의 이 땅의 제사로 해결될 수 없을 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가 이 땅에 우리를 살리고자 오셨습니다. 이제 나의 손을 주의 손에 포개고 나의 발을 주의 발에 포개어 주님께서 가시는 곳에 내가 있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내가 있고, 주님의 역사 속에 내가 있고, 주님의 능력 속에 내가 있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땅의 것에 나의 인생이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여러분을 살리셨고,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여러분을 다스려 주십니다. 이 땅에서는 이 땅의 가치들이 우리에게 날라오는 거예요. 이 땅의 가치, 인생이요, 끊임없는 문제, 문제, 문제예요. 근데 언제부터 사람의 인생이 변하는가? 언제부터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기도가 바뀌고 언제부터 우리들의 인생의 방향이 바뀌는가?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예수가 나를 위해 3일 후에 부활하셨고, 그 예수가 나와 함께 하신다. 예. 그때부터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이 있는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손을 주의 손에 포개십시오. 내가 박혀야 됐을 곳이 십자가입니다. 이 한 주 동안 내 손을 십자가에 박으십시오. 목숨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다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행하시는 곳에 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역사가 있는 곳에 반드시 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